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토트넘과 K리그 올스타가 친선 경기를 가졌는데요. 오늘 토트넘이 새로운 중원을 구성했습니다. 그 중원은 어떻게 기능했는지, 나머지 선수들은 어떻게 플레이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트넘은 베리발, 그레이, 사르의 세 명의 중원을 구성했고요. 클루셉스키가 제로톱으로 나서는 선발 라인업을 가져왔습니다. 특히 이 베리발, 사르, 그레이 어린 선수들로 중원이 구성된 게 매우 신선했죠. 토트넘은 기존에 하던 것과 비슷하게 선수만 바꿔서 플레이했습니다. 왼쪽 풀백 돈리를 시즌 내내 우도기가 하던 역할 내지는 위치로 올려놓았고 클루셉스키와 투톱처럼 구성했습니다. 근데 클루셉스키는 아무래도 미드필더도 겸하고 있는 선수라 그런지 히샬리송에 비해서 활동 범위가 더 넓었고, 지금 장면도 사르는 오히려 안으로 들어가고 클루셉스키가 밖으로 나가서 공을 받아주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또 이렇게 오른쪽 측면으로 가서 공을 받고 어깨로 공을 지키면서 안쪽으로 끌고 오고 수비를 한쪽으로 몰아세운 다음에 반대쪽으로 전개해주는 원래 미드필더의 역할에서 보여줬던 플레이도 했었던 클루셉스키입니다. 오늘 토트넘은 얻었던 이득 중에 대부분이 강력한 압박으로 생성됐는데요. 기본적으로 상대가 골킥에서 짧은 빌드업을 전개할 때 강력한 강도로 전방 압박을 수행했죠. 또 이렇게 토트넘이 공격권을 잃고 상대방이 뒤에서 볼을 돌릴 때 수비 진영으로 복귀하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서 압박을 하며 팀 K리그의 소유권을 쉽게 가져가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토트넘의 골도 압박 상황에서 나왔죠. 이렇게 토트넘이 높은 위치까지 가서 압박하니까 박승욱이 어쩔 수 없이 롱킥으로 걷어내게 됩니다. 이 공을 토트넘 선수가 끊고 받아낸 선수가 앞쪽으로 빠르게 전진합니다. 그리고 사르가 손흥민에게 밀어주고요. 손흥민은 이 공을 잘 챙겨서 슈팅을 합니다. 근데 이 공이 조현우의 손 맞고 앞으로 떨어지고 클루셉스키가 여기로 쇄도하며 세컨볼을 차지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공을 잘 차지해서 뒤로 돌아 슈팅을 마무리하는 클루셉스키입니다. 득점을 한 이후에도 토트넘은 압박을 쉬지 않았습니다. 토트넘의 공격이 마무리된 상황에서도 팀 K리그가 역습 나가려고 툭 찍어서 앞으로 공을 주는데 이때 센터백 에메르송이 뒤에서부터 달려오면서 이 공을 끊어냅니다. 다시 높은 위치부터 토트넘 공격이 시작됐죠. 이런 것들을 보면 토트넘의 강한 압박이 체계가 잘 갖춰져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토트넘 선수들은 특히 공격 진영 왼쪽에서 파생되는 좋은 움직임들이 많았는데요. 지금도 앞쪽으로 전방 패스가 들어올 때 손흥민이 가운데 뛰어들어가는 돈리에게 패스를 줍니다. 또 베리발이 돈리에게, 돈리가 손흥민에게 공을 내주는 상황도 있었고요. 손흥민이 이 공을 챙겨서 다시 가운데 쪽 돈리에게 공을 주곤 했습니다. 이 왼쪽에서 선수들이 되게 활발하게 움직였고 동시다발적으로 움직였습니다. 이 장면도 왼쪽에서 펼쳐진 좋은 삼자 움직임인데요. 사르가 손흥민에게 공을 주고 손흥민이 클루셉스키에게 바로 내줍니다. 이렇게 삼자 패스가 형성되는 순간에 사르는 쉬지 않고 가운데 쪽으로 뛰어줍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나오죠. 손흥민이 클루셉스키한테 준 공이 도달하고 있을 때 사르가 가운데 쪽 공간으로 뛰니까 클루셉스키한테는 두 가지 선택지가 생깁니다. 사르에게 공을 주거나 아니면 자신이 왼발 쪽으로 컨트롤 해놓거나. 그래서 K리그 수비수들은 쉽게 대응을 하지 못하죠. 클루셉스키는 사르를 주는 척하면서 바깥쪽으로 공을 빼놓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땅볼 크로스.
베리발이 슈팅을 하지만 골대를 맞고 나옵니다. 또 손흥민이 이렇게 공을 가지고 있을 때 돈리가 수비 뒤로 뛰어주면서 우도기와 호흡을 맞췄던 장면이 오버랩되기도 했고요. 그리고 손흥민의 개인적인 컨디션도 좋았습니다. 역시 한국 사람이라 그런지 K 더위 속에서도 자신만의 리듬을 잃지 않았죠. 손흥민이 개인적인 돌파 능력으로 최준을 제쳐냅니다. 손흥민의 몸이 오른쪽으로 타고 간 순간 최준은 앞쪽을 보는 게 아니라 자신의 골대 쪽을 보고 있었고 뒤늦게 등으로라도 오른쪽으로 따라가 봅니다. 이렇게 밸런스를 흔들고 손흥민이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far post 모서리에 미친 슈팅을 성공시킵니다. 또 다른 득점도 손흥민의 순간적인 재치에 놀랐습니다. 사르가 손흥민에게, 손흥민이 클루셉스키에게 공을 내주고요. 클루셉스키가 여기서 손흥민에게 공을 주는데 손흥민이 박승욱의 다리 사이를 보고 공을 툭 하고 밀어넣습니다. 여기서 손흥민의 클래스를 볼 수 있었죠. 그리고 손흥민이 몸은 far post 쪽으로 열어놓고 슈팅은 니어 포스트로 하면서 득점을 성공합니다. 토트넘은 전반을 삼 대 영으로 마쳤습니다. 후반전에는 조금 지친 모습을 보여주면서 K리그에게 역습을 많이 허용했고요. 공격 시에 많은 숫자를 투자하는 토트넘이기 때문에 거기서 마무리가 안 되거나 역압박이 실패하면 역습 리스크는 존재한다는 걸 여러 번 확인할 수 있었던 후반전이었습니다. 후반전에 교체 투입된 베르너가 특유의 가운데로 치다가 왼쪽으로 순간 속도를 올리는 드리블을 보여줬고 왼발로 안쪽 크로스, 뛰어가던 랭크셔가 마무리하면서 네 번째 득점을 올리는 토트넘입니다. K리그도 후반전에 세 골을 만회했고 경기는 사 대 삼으로 토트넘의 승리로 끝납니다. 아무리 이벤트성 경기라지만 토트넘이 전반전에 주전 멤버들로 보여준 공격 패턴이라든지 역압박, 전방압박 같은 건 완성도가 꽤 높았다고 볼 수 있고 후반전에 체력이 떨어지면서 역습 리스크를 노출하는 것 역시 지난 시즌과 비슷한 면이 많았습니다. 시즌에 돌입하더라도 토트넘은 큰 틀은 변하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과연 토트넘은 이번 시즌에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